안녕하세요. 25년 이상 오직 캐나다 유학만 전문으로 상담 수속해 오고 있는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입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초중고등학생들을 위한 맞춤 유학 패키지와 관리형 프로그램을 보유한 업체로서 캐나다로 유학하는 초중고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유학 상담 수속과 현지 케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25년 이상 오직 캐나다 나라만 전문으로 유학 상담 수속을 진행해오고 있으며 캐나다 현지 명문학군의 중고등학생들을 위한 20개의 기숙사를 직접 운영하여 유학생들의 완벽한 현지 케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 유학의 경우 출국 전까지 캐나다 전과목 수업을 무상으로 제공하여 학생들이 캐나다 고등학교 입학 후 빠르게 적응하고 좋은 성적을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유학을 하기로 결정하신 학생 학부모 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는 기본 사항들입니다. 캐나다 학교는 크게 공립, 일반 사립, 명문 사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캐나다 공립학교 초중고등학교의 학비는 캐나다 전국이 비슷하며 1년 총 1,700만원 정도입니다. 지방지역이라고 학비가 크게 낮지 않습니다. 캐나다의 각 도시별 분위기는 상당히 다릅니다. 가시고자 하는 도시의 분위기가 원하는 도시 환경이 맞는지 먼저 체크하셔야 합니다. 캐나다 나라로의 유학을 확정하신 분들은 꼭 캐나다 나라 전문 유학원을 통해 상담 수속을 하시는 게 권장되며 단지 등록뿐 아니라 현지에서 학생들을 케어할 수 있는 관리 시스템이 있고 출국 전 학생의 교육이 직접 가능한 유학원을 통해 수속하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캐나다 한 나라만 10년을 상담 수속하더라도 전국의 학업기관과 지역별 생활 특성에 대해 제대로 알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정확하지 못한 상담을 듣고 인생의 큰 결정이 될 수도 있는 유학지의 결정을 하신다면 시간과 비용의 낭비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25년간 오직 캐나다 정규 유학만을 전문적으로 해오고 있는 국내 최장수 캐나다 전문 유학원이며 캐나다 현지 주요 도시의 직영지사와 20개의 기숙사를 직접 운영하여 혼자 유학하는 초중고등학생 분들이 세심한 관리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유학을 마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